공감 제로 가운데 이렇게 뇌 그림이 있고요. 여기 부제로는 분노와 폭력, 사이코패스의 뇌과학. 이 책의 저자는 Simon Baron-Cohen입니다. 잠깐 저자 소개를 해드리면요. 현대 캠브리지 대학교 실험심리학 및 정신의학부 발달정신학, 발달정신병리학 교수로 재직 중이며 자페증 연구소와 아스퍼거 증후군이 의심되는 성인들을 위한 진료소의 소장을 맡고 있다. 어, 이 Simon Baron-Cohen이 지었던 책 중에 우리나라에도 번역이 됐지만요. 지금은 절판이 된 책 마음맹이 있습니다. Mind Blindness, 마음맹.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읽지 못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남자의 뇌, 그 여자의 뇌. 그래서 남자와 여자의 어떤 성찰을 뇌를, 뇌과학 입장에서 풀어본 책인데요. 제가 이 마음맹이라는 책을, 어, 되게 우연하게 검색하다가 보고, 아, 되게 읽고 싶다 생각했는데 그 책이 절판이 돼서 구하지 못했던, 음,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처음 딱 봤을 때 이 Simon Baron-Cohen의 책이라는 걸 알고 굉장히 어, 재밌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는데요. 참고로 이제 이 책은 출판사 이 사이언스북스에서 저한테 보내준 책입니다. 그런데 이 부제를 읽고 부제를 보고 분노와 폭력, 사이코패스의 뇌과학, 이 부제를 보고 에이, 뭐 그냥 사이코패스 이야기겠구나. 나는 조금 더 포괄적인 어떤 사이코패스에 국한되지 않는 다양한 이유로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읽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관심이 있었는데 사이코패스 이야기구나 해서 사실은 처음에는 흥미가 없었습니다. 어, 그런데 책을 읽다 보면서 요 부제는 다분히 출판사에서, 네, 이제 우리나라 출판사에서 어떤 판매 목적을 위해서 뽑아낸 한 줄 카피 같은, 물론 뭐 사이코패스라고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있으니까요. 어, 이 책은 사이코패스의 뇌과학만 다룬 것은 아닙니다. 어, 사이코패스를 비롯해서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어떤 문제, 특별히 정신장애와 연관해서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읽지 못하는 그런 좀 포괄적인 내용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자, 목차를 좀 보여드리죠. 자, 일 장은 악마라 불리는 사람들. 어, 사이코패스는 아닐지라도 전 세계 역사에서 홀로코스트 사건을 비롯해서요. 또 요즘에 그 신문에 보니까 계속 그 일본군 칠삼일 부대에서 이제 잔악한 생체 실험을 했던 그런 이야기들이 요즘 신문 기사에서 볼 수 있는데요. 그런 것까지 포함해서, 네. 그래서 홀로코스트 사건, 그다음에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수많은 학대, 그다음에 아프리카에서 벌어지고 있는 그런 수많은 끔찍한 사건들, 그래서 이 세상에서 악이라고 불리는 그런 사건들, 그런 스토리에 대해서 쓰면서 왜 도대체 일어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저자는 공감을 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장에서는요, 그렇다면 공감이 도대체 무엇이냐? 자, 좀 작아서 안 보이실까요? 공감의 뇌과학이라고 써있죠. 저자는 공감을 뇌과학 입장에서 풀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전공자로 분류한 이유가 바로 그건데요. 어, 뇌과학에 대해서 특별히 관심이 없거나 관심이 없으시거나 너무 전문 용어가 많이 나오는 것이 불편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 책은 사실은 그렇게 잘 읽히진 않을 수 있습니다. 어, 그러나 전공자들이나 뇌과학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 책이 굉장히 흥미진진하실 텐데요. 오 장에 보시면 뇌를 넘어서 유전자에 대한 이야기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자가 했던 실험들, 지금까지 밝혀졌던 연구 결과들, 그래서 뇌과학과 유전자 입장에서 바로 공감 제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제 삼 장과 사 장이 제가 읽으면서 좀 흥미를 끌었던 것인데요. 공감 제로의 두 얼굴 하면서 부정적인 공감 제로와 긍정적인 공감 제로. 사실 부정적인, 긍정적이라는 어떤 표현이 좀 어색하기는 한데, 부정적인 공감 제로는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제 공감하지 못하는 사람들 중에 그래서 굉장히 파괴적인 관계를 일으키는 사람들. 책에서는 사이코패스, 그리고 자기애성 성격, 세 번째로 경계선 성격. 이것을 저자는 P유형, 사이코패스에서 P, 나르시시즘, 자기애성에서 N, 그리고 borderline에서 B, 그래서 N유형, B유형, P유형 이렇게 구분을 했고요. 사장의 긍정적인 공감제로는 이 굉장히 좋다는 공감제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떤 관계적인 부분에서 그렇게 파괴적이진 않은, 그러나 한편으로는 그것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큰 이점이 있는 그런 공감제로, 바로 아스퍼거와 자페증, 우리가 보통 서번트 신드롬이라고 부르는 현상까지 포함해서, 네, 그래서 굉장히 체계화된 뇌, 하지만 그래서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읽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육 장, 공감의 침식 뒤에 숨겨진 우리의 악마. 사실 육 장은 앞에서 했던 이야기를 좀 반복하고 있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자가 얘기하는 공감은 무엇일까요? 자, 어, 사실 공감이란 말은 우리가 이제 상담 분야에서요, 어, 이제 상담자가 내담자의 감정을 읽어주는 것, 반영해주는 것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보통은 동정, 그러니까 empathy와 sympathy를 구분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empathy건 sympathy건 그걸 포함해서 다 좀 전반적인 타인의 감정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인식하고 있느냐에 대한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좀 책을 읽어드리죠. 하지만 그 전에 우리는 먼저 공감을 정의해야 한다. 공감을 정의하는 방식은 많지만 내 정의는 다음과 같다. 공감은 우리가 관심사에 외골수적으로 집중하길 중단하고, 외골수적, single-minded로 집중하기보다는 이심적, double-minded. 뭐 제가 아마 이 책을 번역했더라도 좀 애매한 번역일 수밖에 없지 않나. 그래서 내 생각, 내 관점만 취하는 게 아니라 아, 내 마음과 함께 저 사람의 마음은 어떻겠구나. 그런 것으로 집중하는 방식을 채택할 때 일어난다. 그래서 저자는 공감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공감은 타인이 생각하거나 느끼는 것을 파악하고 그들의 사고와 기분에 적절한 감정으로 대응하는 능력이다. 이렇게 해서 어떤 사건에 있어서 나의 관점과 타인의 관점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공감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요. 이 책은 뇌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뇌 그림도 나오고요. 또 여기에 뭐 이게 전측 뇌섬엽, 그리고 꼬리 쪽 이마 띠겉질, 뭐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와서 아마 뇌과학에 좀 관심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편하게 읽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그런 책이 아닌가. 또 여기에 이제 유전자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다양한 전문 용어들, 유전자 얘기들, 뭐 어떤 유전자는 어떻게 돼 있다, 어떻게 돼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인간이 어떻게 공감을 느끼고 어떻게 공감을 느끼지 못하는가, 공감 제로인 사람들은 어떠한 이유 때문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좀 의심을 했었지만 되게 명확하게 정리된 것 중에 하나가, 보통 사람들이 사이코패스를 어떤 전두엽의 문제다 이렇게 보는데요. 저자는 그런 표현이 너무 포괄적이고 애매하다. 전두엽은 우리 뇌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데 전두엽의 어느 부분이 손상됐는지에 따라서 그건 달라질 수 있는 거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보통 상담 장면에서는 경계선 성격인 사람들이 이제 만날 수 있는 공감 제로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상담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나 뇌과학에 대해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일독을 권합니다.